안녕하세요. 오늘은 청주시 용담동에 위치한 주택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주택은 차량 교차 통행이 가능한 육 미터 폭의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전용 주차장은 없으나 주차는 주택 주변 도로에 가능합니다. 인근 대규모 아파트 단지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도 잘 되어 있는 곳으로 거주 여건은 좋은 곳입니다. 대지 내에 세 개의 건물이 있지만 모두 건축물 대장이 없는 미등기 건물인 점 인지하시고 검토하시면 될 듯하네요. 현재 토지주가 건물 전체를 점유하고 있어 소유권 이전에는 크게 문제가 없는 상태입니다. 첫 번째 별채는 투베이 이 가구와 창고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현재 임차인이 거주 중이지만 소유권 이전 시 명도가 가능합니다. 부속 건물들도 전반적으로 수리가 필요한 상태입니다. 본채의 경우 서까래 대들보 등은 보존 상태가 상당히 양호해 보이네요. 대지는 세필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면적은 백삼십구 점 일 평입니다. 국유지와 타인 사유지 일부를 사용 중으로 실제 사용하는 면적은 더 넓다고 보시면 될 듯하네요. 현재는 사람이 거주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보일러, 전기수도 등 기반시설 작동 여부가 확인되지 않아 전반적인 개보수가 필요한 상태라고 생각하셔야 할 듯합니다. 예전 한옥을 예쁘게 리모델링할 주택을 찾는 분들께 적당한 곳이 아닐까 하네요. 건축물 대장이 없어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육안으로는 흙벽돌과 나무 구조로 보이네요. 지붕은 양철 지붕으로 교체가 된 상태입니다. 본채는 마루, 방 두 개 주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방과 지붕은 현대식으로 한번 리모델링을 진행한 듯합니다. 두 번째 별채는 방 두 개와 창고 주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뒤쪽 언덕은 계단 형태의 구조로 화단으로 사용을 했었는데요. 절토를 하여 옹벽 시공을 하면 뒷마당을 넓게 사용 가능해 보이네요. 앞으로도 새로운 매물들을 만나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